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해 최강 우승 후보자로 꼽혔는데 상해전과 학폭 등 각종 논란 때문에 자진하차를 했고 현재까지 가수 활동 중단 중이다. 하지만 팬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의 복귀날을 기다리고 있다. 최신 소식은 황영웅이 최근에 새 집으로 이사했다고 밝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. 이 소식을 전한 작성자는 최근 황영웅은 새 집으로 이사했다. 그의 새 집은 고급 아파트가 아니지만 그동안 살았던 집보다 훨씬 더 낫다고 전했다. 이어 황영웅이 어떻게 짧은 시간에 새 집을 마련할 수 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. 그러나 일각에서는 그가 소속사나 절친들의 지원을 받았다는 소문이 쏟아지고 있다. 황영웅이 새 집으로 이사한 지 얼마 안 된 후 불트톱 칠이 찾아와서 함께 집들이를 했다고 밝혔다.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다양한 의견을 드러냈다. 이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. 한편 황영웅은 상해전과 학폭 등 각종 논란 논란 속에서도 팬들의 큰 응원을 받고 있다. 그는 삼월 서클 차트에 여섯 곡을 올려 논란 속에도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. 그의 차트 점유율은 일 점 사 퍼센트로 차트에 진입한 삼백팔십칠 명의 아티스트 중에서 통합 구 위를 차지하면서 강력한 응원 파워를 입증하고 있다. 뿐만 아니라 현재 황영웅 팬카페의 회원수는 이만 칠천 명을 돌파했고 불트에서 가장 큰 규모가 있는 팬카페가 되었다. 일각에서는 현재 활동할 수 없는 황영웅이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맺은 것이 그의 복귀의 청신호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. 하지만 그의 복귀는 여전히 시청자들의 많은 엇갈린 의견을 받고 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황영웅이 성공하게 복귀할 수 있는지 주목받고 있다. 십일 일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심의소위원회는 특정 참가자에 대해 편파적인 연출을 했다는 민원이 제기된 불타는 트롯맨에 대해 권고를 의결했다.